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일자핏 트레이닝복을 만들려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이렇게 해가지고 가다대로 그려서 자를 때 약간 한 0.5 정도 시접을 줄 거예요. 이 밑부분은 저희가 말아박기 위해서 이렇게 말아박기 위해서 시접을 더 줬어요. 이게 딱 맞는 사이즈예요. 지금 그려놓은 상태가 정 사이즈라 약간 이거 말아박는 사이즈를 줬기 때문에 시접을 조금 더 잡았어요. 뒷판 이렇게 기장은 3.5 이거는 더 주고 그래서 앞판 이렇게 두 장이 준비되었습니다. 두 장. 뒷판 주머니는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주머니 두 장 준비해주세요. 이게 한 장이 아니고 요거에 하나 한쪽이 더 있어야 주머니가 하나예요. 그래서 원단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54, 17, 17. 주머니도 똑같이 그래서 주머니 두 장, 두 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는 12cm, 폭 12cm, 기장은 앞판 뒷판에서 72cm예요. 6. 풀어주시고요. 고무줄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 뒷판 주머니를 먼저 요 윗부분에 두 장 다 오버 쳐주세요. 주머니 반 접어서 길이 한쪽만, 두 겹을 합쳐서 한쪽만 두 장 다 오버 쳐주세요. 그 다음에 앞판 두 장 다 합쳐가지고 앞에 실이 부분, 뒷판도 뒷판 요 실이 부분 오버 쳐주세요.
주머니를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윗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꺾어줘. 주머니 모형을 다리미로 꺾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꺾은 부분에 주머니 위에 부분에 미싱으로 두 줄 박음질 해주세요. 두 줄. 주머니 꺾은 부분을 넓은 선만 이렇게 넓은 선만. 그래서 옷에다가 얕은 선 하나만 박음질 할 거예요. 반대쪽 주머니도 똑같은 방법으로 박음질을 해주세요. 뒷판 주머니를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모퉁이만 주머니를 이렇게 맞추셔서 박음질을 달아주세요. 주머니를 반을 이렇게 박은 방을 이게 제껴놓고요. 제끼고 한쪽 면은 원판 앞판의 겉면을 이렇게 두시고 주머니를 최대한 얕이 이 정도 제가 시접을 했으니까 모양에서 한 16.5. 여기 주머니 박는 연장이 16.5, 16.5. 그러면 이 주머니 한쪽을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제꼈다면 이렇게 등지고 반대로 이쪽 편을 이렇게 제껴주세요. 이렇게 제껴서 앞판을 이 정도 이렇게 하셔서 주머니하고 딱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여기까지. 1cm 정도 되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 이렇게 될 수 있게 옆라인을 약간 이렇게 잘라주세요. 제껴서 이렇게 제껴서 여기를 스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여기를 눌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게 옆면에도 똑같이. 옆면을 여기 양쪽에 길게 오버 쳐주세요. 이 중간 부분에 중간에 안쪽에 쫙 연결해서 오버 쳐주세요. 오버가 쳐졌고요. 이제 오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사이즈 입으시는 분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지? 마주보게 이렇게 하셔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허리에 맞춰놓은 고무줄을 여기다 넣으시고 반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고무줄이 박음질이 안 되게 돌아가면서 원단 반 꺾고 고무줄 넣으시고 고무줄이 박음질이 안 되게 이렇게 눌러서 박음질 해주세요. 저희는 여기 허리끈에다가 끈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다가 넣을 거예요. 중간에다 안 넣고. 그래서 요 정도에서 여기서 끈을 낄 구멍을 그냥 가위밥을 넣어서 가위로 이렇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끈을 여기서 통과해서 여기로 나올 수 있게 하고 여기에다 미싱선을 하나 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 미싱선을 하나 줄 거예요. 그래서 끈은 저희가 그냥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옷핀으로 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무줄 박은 거를 이게 골고루 이렇게 주름을 한쪽으로 골고루 이렇게 주시고 얘를 표시한 부분을 뒷부분에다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박음질을 네, 고무줄은 당기면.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은 조금 야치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중간에 아까 끈 표시한 부분은 일단 표시를 해놓고 여기를 먼저 옷에다가 먼저 연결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끈길 자리를 다시 제가 조절을 할게요. 이렇게 원판 겉과 오비 고무줄 속에다 이렇게 넣으시고, 박음질 할 때는 오비를 항상 당겨주세요. 여기를 먼저 그리고 오바를 쳐주세요. 네, 밑단 오바 한 번만 해주세요. 밑단 네, 바지 밑 여기 고무줄 박은 선 여기를 한번 야치 스티치를 박음질로 해주세요. 돌아가면서 고무줄을 눌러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중간에서 5cm. 지금 여기 중앙선에서 5cm, 5cm, 5cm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미싱선 넓이에서 중간에 이렇게 원단만 잡고서 이렇게 가위바위를 넣어주세요. 이 부분을 불로 이렇게 살짝, 이 원단은 올이 안 풀리, 올이 풀리는 원단들이라면 이렇게 불로 살짝 씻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